안녕하십니까, 김종래입니다. 8월 17일 김종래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휴가를 갔던 국민의힘의 이준석 대표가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업무를 재개하는데, 마침 오늘 국민의힘의 최고위원회가 열립니다. 아마 제가 방송을 마치고 한 뒤에도 좀 지나서 아마 그 결과가 공개될 텐데요. 그러니까 지금 결과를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저간의 여러 가지 사정과 분위기 또는 기류로 봤을 때 오늘 최고위원회는 이준석 대표가 체제가 출범한 이후에 가장 시끄럽고 요란하고 어찌 보면 화끈하고 아주 그런 파열음이 큰 최고위원회가 될 것 같습니다. 경선준비위원회가 했던 무슨 발표회라든가 또는 뭐 토론회든가 이런 일정, 또는 이거 이어받을 선관위원회 위원장으로 뭐 서병수 경선준비위원회 위원장을 임명할 것인지 여부, 윤석열 총장 과 그 녹음 문제, 통화했던 건 녹음 문제 또는 뭐 녹취 파일의 공개 논란, 의혹 뭐 등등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의 어제 있었던 결렬 선언에 따른 문제, 합당 통합 결렬 문제에 대한 이런 등등이 있을 겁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일부 언론에 원희룡 경기지사가, 아니, 전 제주지사가 이준석 대표하고 했다는, 주고받았다는 말이 또 공개가 됐습니다. 여기를 보면은 이준석 대표는 그 예능 PD 하는 것 같다. 자기는 어저께 방송에서도 잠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여당과의 투쟁은 자기가 할 일이 아니다. 그거는 원내대표가 할 일이라든가 아주 독특하고 여러 가지 복잡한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뭐 어마어마한 얘기들이 나올 겁니다. 뭐 이제 사과를 하라든가 경선에서 손을 떼라든가 아니면 인책 사퇴하라는 문제까지 나올지도 가능성도 있습니다. 굉장히 시끄러울 겁니다. 그리고 이 결과는 또 이제 당내에 있는 다른 이제 최고위원회 멤버들이 아닌 다른 사람들, 예를 들면 중진들이라든가 뭐 이런, 특히 윤석열 캠프 쪽에 있는 또는 친윤 쪽에 가담하고 있는 중진들이 이 공세를 더 적극적으로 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으로서도 향후 진로의 중대한 고비가 되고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도 볼 때도 아주 굉장히 중요한 오늘 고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 상태로서는 최고위원회 결과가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딱 부러지게 이렇다 이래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 너무 많은 리스크가 있습니다. 오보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clears throat> 오늘 방송이 나온 다음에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알려져 있는 사실을 갖고 말씀드리는 것, 그것만 하겠습니다. 그건 뭐냐? 안철수 국민의힘 대표가 어제 결렬선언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이 중에서 안철수 대표에 관한 부분은 요 방송이 끝난 다음에 새로 방송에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요. 그러나 여기서는 이준석 대표의 그 안철수 대표가 합당을 통합, 결렬 선언한 거에 따른 이준석 대표에 관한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오늘 최고위원회가 이러이러한 일이 있을 텐데 그건 결론을 좀 지켜보시라는 얘기입니다. 미리 이러이러이러한 일들이 벌어질 거라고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만 단정을 못 치기 때문에 더 이상은 말씀드리기가 거북하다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는 어저께 제 방송에 대해서 댓글을 쓴 한 시청자분이 보수 우파가 내년 대선에서 집권하지 않으면 제2의 아프간 사태가 된다. 한국은 제2의 아프간이 된다라는 말을 꼭 좀 강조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보는 국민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전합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요. 이준석 대표는 상주로 휴가를 가기 전에 여러 번 지지난주과 언론 인터뷰에서 통합 얘기에 관련된, 그리고 이제 그때 사실상 결렬이 됐는데 실무 협상 차원에서는 그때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를 겨냥해서 여러 가지 말을 했습니다. 제가 무슨 스토커도 아니고 3주째 계속 만납시다 이 얘기만 안철수 대표에게 하고 있다. 최근엔 이것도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만나자는 얘기도 합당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 yes냐 no냐고만 물어보고 있다. 국민의당은 왜 yes냐 no냐에 대해서 답을 못하나? 왜 이 간단한 내용을 가지고 권은희 원내대표 등을 통해서 이 소위 전원 정치를 하고 있나? 아마 이준석이 당 대표가 아니라 철부지 애송이로 보이니까 정상적 질문에 정상적 답변이 안 나오는 거 아닌가 싶다. 내가 제안하고 실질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이번 주, 그때 이번 주라는 건 지난 15일을 얘기합니다. 어제 그저께 일요일까지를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더 땡겨면 어저께까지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16일까지. 자기가 휴가하고 돌아오기 전까지. 그러니까 마지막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시한을 설정한 것이죠. 그런데 바로 어제 안철수 대표가 합당 결렬 선언을 했습니다. no를 한 겁니다. yes냐 no에 대해서. 그런데 이상한 건요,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준석 대표가 지금 이 시간까지는 침묵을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고위원회에서 여러 논란, 예를 들면 경준이라든가 무슨 뭐 녹음 문제라든가 이 사태가 여기까지 온 것 전반적인 걸 얘기하겠지만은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쟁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준석 대표는 여기서는 자기 입장을 표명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해야 될 겁니다. 무슨 녹음 파문도 마찬가지고요. 결국 이준석 대표는 두달 만에 총체적인 리더십의 위기에 빠졌습니다. 사면초가입니다. 오늘 만약에 여러 가지 얘기 중에서 수습이 가닥이 잡히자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몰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근데 다시 이제 돌아가세요. 왜 이준석 대표는 이렇게 그 무슨 SNS 정치를 거의 중독이라고 할 만큼 체질화돼서 그냥 사사건건 SNS에 자기 얘기를 하고 하던 이준석 대표가, 안철수 대표가 어제 그렇게 난 합당 결렬됐다라고 선언했는데 이 시간까지 그건 하루가 지나도록 아무 말도 안 하는 건 정말 특이합니다. 더군다나 휴가 중에도 왕성한 활동을 했던 이준석 대표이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이건 정말 특이한 일입니다. 그런데 다만요, 국민의힘의 대변인 명의의 논평은 나왔습니다. 구두 논평입니다. 양준우 대변인이라는 논평. 근데 이 대변인 논평이라는 건요, 통상시에는 매일 뭐 의원총회를 열고 이걸 할 수 있으니까 대표의 의사를 반영해서 하는 거다고, 그것이 정당의 통상적인 관례입니다. 아, 대변인이 말했다는 얘기는 대표의 의중대로 하는 것이다. 아니면 대표 의중하고 조율이 된 것이지 대표 의사하고 반해서 논평할 수는 없는 것이다. 상식적으로 보면 이준석 대표의 의중이 지금 반영됐다고 보는 것이 뭐 틀림없습니다. 그 양 대변인은 뭐라고 했느냐? 야권 통합에 대한 국민의 기대를 저버리고 일방적인 결정을 내린 것에 안타까움을 표한다. 안 대표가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서울시장 재보선 때 정치적 상황과 지금 상황이 달라졌다고 손바닥 뒤집던 약속을 뒤집어버리는 행동에 유감을 표한다. 그러면서요, 유감을 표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정권 교체라는 공통 목표를 두고 앞으로의 행보를 함께 할 것이라 믿는다라고 했습니다. 유감을 표하는데 함께 할 것이다. 자, 이것이 이제 대변인만이 문제라면 이렇게까지 뭐 우리가 의미를 둘 필요가 없는데, 이게 이준석 대표 의중을 반영했다고 전제를 한다면 야, 이건 이상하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럴 겁니다. 아니 이게 그러니까 유감이라는 것이냐, 이게 문제가 있다는 것이냐, 어떻게 된 것이냐. 이 소리도 아니고 저 소리도 아닌 한때 왜 요란했던 용각산책 논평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따 이 방송 끝난 다음에 다음 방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안철수의 합당 결렬 선언에 따른 설명도 난해하지만 이준석 대표의 의중을 반영한 걸로 보여지는 국민의힘의 대변인 논평도 이게 무슨 소리, 한 일관성이 없다 이거죠. yes냐 no냐라고 기세등등하게 추구해서 꽤 있었는데 그런 이준석 대표의 태도가 지금 이 말을 보면 이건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결국은 뭐냐, 부머랭이 된 겁니다. 이준석 대표의 그동안의 말과 행동과 이런 스타일이라든가 정치적 관점 이런 것들이 쭉 나왔는데 두달만에 이제 이게 부머랭이 돼서 자기에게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그 부머랭이 돌아오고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저렇게 어정쩡한 논평을 낸 겁니다. 왜 어정쩡하게 냈느냐? 결국은 결렬선언에 대해서 국민의힘 내부에서 안철수 대표에게 비판적인 여론과는 별개로, 자, 이준석 대표 당신은 뭘 했느냐, 뭘 잘했느냐, 여기에 책임이 없느냐는 이 책임 추궁 공세에 직면할 걸 직감하고서 이렇게 어정쩡한 논평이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서 안철수 대표를 마구 비난하자니 그렇고 자기가 잘못했다고 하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어정쩡한 논평이 나온 거니까. 결국은 이준석 대표가 지금 자기에게 부머랭이 돌아오고 있는 걸 알고 굉장히 흔들리고 있고 난감하게 보고 있음을 이 대변인 논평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주자들부터가 우선 이런 이준석 대표하고는 상황이 다릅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은 합당 결렬은 안타깝지만 우리가 궁극적으로 같이 힘을 모아야 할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된다. 유승민 의원도 야권 통합과 정권 교체를 바라는 많은 분들의 아쉬움이 크다. 통합 논의가 조속히 재개돼야 되길 기대한다. 원희룡 전 원내지사는, 원희룡 전 제주지사는 분열은 공멸이다. 늦었을 때가 가장 빠르다. 몇 날 며칠이고 밤을 새우더라도 다시 시작하라 그랬습니다. 심지어는요, 합당 결렬된 게 정권교체 유리하다는 주장도 나왔어요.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는 최근에 입당했죠. 복당을 한 거죠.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안 대표가 야권의 공간을 중도로 확장하는 게 가장 중요한 전략적 역할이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에 대해서 비난하는 건 아예 한마디도 없습니다. 근데 이 말을 다 들어보면 누가 책임 추궁을 당하게 되냐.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이준석 대표다. yes냐 no냐까지 하지 않았느냐. 그러면 이제 이준석 대표가 늘 얘기했던 8월 경선 출전은 어떻게 되는 거고. 그런데 윤석열 총장 측만은 아직은 정권교체, 정권교체 얘기만 하고 모두가 힘을 합쳐야 된다는 두리뭉실한 얘기만 있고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준석 대표의 관계도 고려해야 되겠고 훗날에 혹시 안철수 대표의 관계도 고려해야 될지 모르니까 이거는 전략적 의도적 침묵 같습니다. 여하튼 간에 윤석열 총장을 포함한 주자들은 자기가 후보가 되면 안철수 대표와 합당은 몰라도 단일화 시도는 하지 않을 수 없으니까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지만 안철수 대표도 껴안는 자세를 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기류는 결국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결국은 이준석 대표에 대한 책임 추궁으로 비화할 것이다. 주자들이야 뭐 그렇게까지 이야기하기 어렵겠지만은 최고위원들 오늘 그리고 당 중진들 특히 윤석열 쪽에 가담해 있는 중진들이라든가 친윤 의원들은 아마 이준석 공세에 굉장히 난리를 칠 겁니다. 여기서 이준석 대표의 그 언행은 정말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MZ세대냐 아니냐 이 문제를 넘어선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이 우선 굉장히 독해요. 굉장히 모욕적으로 안철수 대표에 대했습니다. 무슨 요란한 승객이라든가 yes냐 no냐, 정치의 세계에서 yes냐 no냐라고 물으면 그건 좀 곤란하지 않는가. 그중에 하나만 다시 또 하나 말씀드리면요. 9일자 영남일보 보도에 의하면요. 이준석 대표가 내년 대통령 선거를 전망하면서 2012년도 대통령 선거는 3% 차이로 간신히 승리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니었으면 패한 선거였다면서 현재 여야 구도로 봤을 때 내년 대통령 선거에서는 5% 이상 차이로 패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자기가 얘기하는 경선 버스가 출발하기도 전에 이런 비관적 전망을 한 게 이게 대표가 할 말인지, 이거는 솔직하고 솔직할 거야 않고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정치 집단이 권력을 장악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그런 정당인데 정당의 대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더라도 우리는 꿈을 가져야 된다고 이야기할 사람이 지금 5% 차이로 진다라고 하면 무슨 소리 하느냐 이거죠. 이건 혹시 이준석 대표를 공격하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안철수 대표가 저러니까 딴 마음 가진 거 아니냐, 저런 거 핑계 댈 수 있지 않냐고 공세를 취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 아니냐라고 이준석 대표에게 묻고 싶습니다. 물론 이준석 대표는요, 그렇게만 얘기한 건 아닙니다. 5, 3, 2, 3, 5% 차이로 짓는데 20대, 30대의 지지만 끌어낸다면 대선 승리는 충분하다고 그랬습니다. 지난 서울시장 보궐선거 때 20, 30대의 적극적인 정치 참여를 유도해서 승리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건 자기가 그렇게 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준석 대표가 지금과 같이 행동을 하고 있으면 무슨 놈의 서로 2030 시대의 지지를 끌어냅니까? 이걸 끌어내기 위해서라도 이준석 대표는 처신을, 행동을, 언행을, 스타일을 바꿔야 됩니다. 그런데 한편 달리 생각해 보면은 이 말을 잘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아니 이건 내가 잘하면 중간에서 지지 세력만 갖고 있으면 국민의힘 쪽으로만 내가 보태느냐 안 보태느냐에 따라서 이기느냐 안 하느냐면은 작은 숫자로 큰 덩치하고 얼마든지 그 씨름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계산할 수 있음직한 안철수 대표에게 아무리 좀 저 작은 정당이라 하지만 yes 아니면 no로 답변을 하다가 감정적인 자극 때문에 안철수 대표가 협상 결렬했다고 얘기하는 건 조금 신뢰가 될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그렇게 했으니까 결렬된 거 아니냐고 공산을 하기에는 충분한 빌미를 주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준석 대표는요, 두달 만에 사면초가에 몰려 있습니다. 참 빨리도 왔습니다. 그가 이제 MZ세대다운 방식으로서 이 위기를 돌파해야지. 예를 들면은요, 이건 제가 상상의 영역이다만 그냥 윤석열 전 총장을 그냥 찾아가서 쿨하게 사과한다든지, 내가 다른 건 모르지만 안철수 대표에게 했던 표현 같은 건 정말로 내가 반성한다든지, 그동안에 내가 했던 방식은 안 한다든지, SNS에서 이것저것 참견한 건 안 한다든지, 나는 토론을 통해서 누구하고 뭐 이기려고 한다든가 이런 평론가적인 하질 않겠다든지, 뭔가가 내가 쿨하게 하지 않고 우리가 익숙해서 익숙할 대로 익숙하고 뻔한 그 꼰대 방식 있죠. 낡은 정치 방식으로 게임을 벌린다고 하면 이건 더 큰 위기가 올 겁니다. 이준석 대표는 무엇보다도요, 다른 것도 고쳐야 되겠지만 무엇보다도 말의 절대량을 줄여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기대를 걸고 저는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항상 그 긍정적인 입장에서 논평을 했는데, 요즘에 그 녹음하는 거나 이 최근의 사태를 봐서는 이건 좀 아니지 않느냐라는 생각 속에서 안타까움 속에서 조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준석 대표가 국민의힘에 큰 독이 됐고 도움이 된 것만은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준석 대표가 <coughs> 대표가 된 후에 많은 사람들이 입당도 하고 많이 그래도 주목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준석 대표가 본래의 MZ다운 방식으로 돌아가야지, 지금처럼 이상하게 권력 게임을 하듯이 하는 것, 그건 정말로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MZ세대를 배신하는 것이 될 수도 있다. 이준석 대표를 지지했던 사람들은 이렇게 하라고 지지한 게 아니다라는 것, 그거를 좀 다시 한번 되새겨봤으면 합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신청과 댓글 부탁드립니다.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